안녕하세요. 메가스터디 논술 박기호 선생님입니다. 저는 이제 메가스터디에서 논술 인강을 찍고 있는데 학생들이 질문 여기저기서 질문이 올라와서 답변합니다. 가톨릭대 논술 준비를 하고 있대요. 이천십구 년도 것만 봐도 되나요? 미쳤니? 왜 이천십구 년 것만 보니? 그거 본다고 되겠니? 아니면 이천십팔 년, 십칠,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 다 봐야 되나요? 뭘 다 봐. 이천십구 년도 최근 기출문제, 그리고 이공이공 모의논술, 그리고 이천십팔 학년도 기출문제, 이천십칠 년도 기출문제, 이천십육 년도 기출문제에서 사 개년치만 본다. 사 개년치. 그전 거는 구닥다리 문제고 문제 유형 바뀔 수 있으니까 별로 의미 없다. 그래서 최근 사 개년치를 준비하면 된다. 자, 그래서 가톨릭대 논술 준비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잖아. 그래서 사 개년치 기출문제 풀어보고, 그 다음에 과거 기출문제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하지 열심히 풀 필요는 없다, 이 말 하는 거야. 자, 가톨릭대 논술을 향해서 달려가는 이 친구한테 합격의 행운이 따라가기를 박교쌤이 기원합니다. 화이팅!